안녕하십니까. 오늘 소개할 책은 팀 페리스의 타이탄의 도구들입니다. 2017년 초판이 발행되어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입에 오르내리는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. 많은 분들이 최고의 자기개발서로 꼽는 책입니다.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실려 있습니다. 이 책 제목 타이탄은 바로 이들을 가리킵니다. 먼저 이 책에서 주목할 점은 타이탄들의 성공 비결이 결코 거창한 계획이나 강력한 의지를 기반으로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반대로 이 책에서는 사소한 것에 집중하라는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보냅니다. 긍정적인 마인드와 사고의 전환에 대한 지속적인 요청, 타인, 경쟁자에 집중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집중하라는 일관된 권유, 실패의 두려움을 이겨내라, 도전하고 도전하고 다시 도전하라는 주장이 이 책 전반을 아우릅니다. 다른 책들에서도 많이 접할 수 있는 내용이지만 타이탄들의 주장을 근거로 하기 때문에 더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좋은 예시와 문장들도 타이탄의 생각을 체계적으로 풀어내는데 도움을 줍니다. 매끄럽지 못한 번역이 덜어 있는데 아쉬운 부분입니다. 보완되기를 바랍니다. 자, 이 책의 마지막 부분인 도전하라를 우리 모두 실천할 수 있기를 바라며 리뷰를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